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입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입산에서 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처서가 지났습니다. 처서가 지났기 때문에 가을에 문턱을 지났기 때문에 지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이렇게 지속이 되면은 이제 올능이, 능이버섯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올능이들이 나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은 제가 해마다 여러 번 오는 곳인데요. 오늘 올능이 나오는 자리에 한번 가서 확인해 보려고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볼 것들은 참싸리버섯, 그 다음에 그 외에 잡버섯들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무튼 열심히 발품을 팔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힐링 시청하시고 대리만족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싸리버섯입니다. 참싸리버섯. 여기 있는 것들은 작습니다. 이게 참싸리버섯이 다 있죠? 쭉. 저 앞에까지. 예, 한번 채취해 갔네요. 이렇게 채취해 간 흔적이 있습니다. 예, 많이 나 있지는 않네요. 예, 뭐 조금 나왔습니다. 조금. 아우, 깨끗한 A급입니다. 한번 와서 사람들이 저번 주말에 싹 따갔습니다. 이야, 이놈은 제법 큽니다. 어우. 야, 제법 크네요. 제법 커. 에이, 좋습니다. 이야, 저번 주 왔었으면 진짜 많이, 예, 참싸리 봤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가 능이버섯 100% 나는 자리입니다. 이 지금 수종 나무를 잘 봐야 됩니다. 일단 참나무야 되고요. 참나무 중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나뭇잎이 큰 신갈나무나 떡갈나무, 그런 참나무 밑에서 능이버섯이 많이 납니다. 굴참나무 있죠. 굴참나무, 굴피집 질 때 그 껍질을 사용하는 굴참나무 아래에서도 능이가 나오긴 나오는데 확률이 적습니다. 거의 보면은 이 신갈나무나 떡갈나무, 지금 이건 다 신갈나무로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요. 신갈나무, 그리고 낙엽이 이 능이는 많이 쌓였으면은 성장이 더딥니다. 그리고 개체수도 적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낙엽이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씩 이렇게 흩날리는 정도로 이렇게 있는 이런 환경, 그리고 이 땅을 밟았을 때 너무 푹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살짝 들어가는, 그러니까 단단한 땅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마사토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이런 데가 100% 나옵니다. 그리고 신갈나무, 떡갈나무 외에 이렇게 철쭉, 이게 지금 철쭉나무입니다. 철쭉나무, 이 생강나무입니다. 생강나무, 철쭉, 생강, 참나무들이 이게 딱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곳이 100% 능이버섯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양 계곡이 있고, 이 계곡이 있는 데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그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이고, 그리고 수분을 많이 공급을 해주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좀 경사가 있는데, 그러면서 물빠짐이 좋은 곳. 그리고 방향은 북북, 이게 북향, 동북, 그 다음에 동서 다 잘 나옵니다. 그리고 남쪽에서도 나옵니다. 남쪽 방향도 나오긴 나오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남쪽 방향에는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드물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이버섯을 볼 때는 이런 환경을 찾아서, 그리고 그 지금 이 방향이 동북인지 동서인지 북향인지 봐야 됩니다. 지금 제가 있는 자리는 동서 북북 방향입니다. 약간 동서와 북북, 북향 가깝습니다. 또 올라가면서 또 생각나는 대로 또 능이 나는 자리, 능이 나는 곳, 그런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잡싸리죠, 잡싸리. 아, 이 산에도 이렇게 잡싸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잡싸리는 잘 데쳐가지고 잘 울고 이틀 이상 울궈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설사합니다. 저 앞에도 있죠? 아, 크게 나왔죠, 이렇게 잡싸리. 왜 참싸리 버섯 만났는데요. 이렇게 보면 뜯어갔습니다. 아, 저번에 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뜯어가고 또 그 와중에 또 나고요. 예, 뜯어갔습니다. 이렇게. 아, 조금 더 일찍 왔었어야 되네요. 예, 작은 거니까 놓아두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능이버섯 나는 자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바닥이 잡목들이 많이 없습니다. 물론 잡목이 있는 데서도 뭐 군락을 이루며 많이 나는데요. 그래도 능이버섯은 잡목들이 없고 이렇게 마사토에 낙엽이 조금 깔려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능선 바로 밑에, 그러니까 한 600에서 800 사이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 여기가 굉장히 시원한데요. 예, 시원하고 통풍 잘 되는 곳, 이런 곳에 아주 그냥 능이 밭이 많이 발견이 됩니다. 이게 버섯들은 싸리버섯도 그렇고 송이도 그렇고 시원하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 점을 잘 생각해 두셨다가 이렇게 산에 갔을 때 딱 그런 데를 찾아가면은 능이버섯 100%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는 산이고 또 주말에 많이 왔다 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앞에 이런 데도 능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바람도 잘 불고 시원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돌 있는데 이런 데서도 능이가 군락을 이루면서 많이 나옵니다. 이런 데는 사람들이 힘드니까 안 오는데요. 편한 데서 많이 나오는 것만 찾는데요. 의외로 이런 데서 많이 나옵니다. 이런 데 많이 나오는데, 이런 데를 지금 제가 오니까 이렇게 보면 참싸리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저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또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이 앞에죠. 완전 줄은 아니죠. 지금 저거 하나 있고 이 중간에는 끊겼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줄이 이렇게 참싸리 버섯의 줄이 크게 안 되는 이유가 이거 급경사다 보니까 포자가 비가 오면 포자가 쓸려 내려갑니다. 포자가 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얘들이 그 줄로 크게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군락을 이루지 못합니다. 지금 능이버섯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뭐 올능이 완전 올능이 자리는 아니고 이 산에서 좀 빠르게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근방이 능이가 빨리 나오는 자리인데 지금 자세히 보고 있는데 능이가 지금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큰 군락이었는데요. 이게 막 그 집중호우로 토사가 떠내려가고 그다음에 뭐 그 낙엽이 쌓이고 묻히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비해서 이게 보니까 해마다 빨리 여기가 나오고 능이들이 그래도 제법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예전에 비하면 양이 너무 적더라고요. 갈수록 양이 적어지는 걸 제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또 몇 분 들락날락 하는 거를 봤기 때문에 여기는 먼저 와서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아무튼 여기에 나오는 능이들은 제법 크고 때깔도 좋고 좀 좋습니다. 아무튼 이 일대를 더 내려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싸리죠, 참싸리. 아, 여기에 아담하게 아담하게 났네요, 아담하게. 아무래도 여기 있는 산이 좀 뭐라고 할까요? 바위가 조금 있는 산이라서 그런가, 그리고 급경사가 많습니다. 급경사가 많다 보니까 이게 쌀이버섯이 이렇게 줄로 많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잡싸리버섯인데요. 아이고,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다 곰팡이 져가지고 썩어가고 있습니다. 자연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안 와도 안 되고 비가 너무 많이 와도 안 좋습니다. 쭉 지금 올능이 자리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발견을 못했습니다. 조그만 그 유생이라도 보려고 했는데 아예 안 보입니다. 그리고 막 함부로 돌아다니다가는 또 낙엽 밑에 있을 또 뭐 버섯들 밟아 부러뜨릴 수가 있어 가지고 조심스럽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 한 700 정도 되는데요. 굉장히 선선하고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항상 시원합니다. 이렇게 통풍도 잘 되고 또 이렇게 지계곡이 흐르고 또 여그만 지계곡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옆 능선 그 너머에도 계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곡이 있고 바위도 어느 정도 있고 마사토에 갈참나무, 떡갈나무에 철쭉에 생강나무에 아니 이상적인 조건을 가진 곳입니다. 그래서 이 산에서 몇 군데하고 여기하고가 능이가 빨리게 나는 곳입니다. 해마다 제가 여기 와갖고 올능이를 보는 곳입니다. 아직은 이런 듯 합니다. 한 9월 초가 돼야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이 23일인가? 23일일 겁니다. 오늘 23일 정도. 오늘 24일인가? 23일. 그 정도 됐기 때문에 앞으로 10일 후에 한번 다시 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싸리 버섯입니다. 참싸리 버섯. 야, 이제 이건 또 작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앞에 보십시오. <laughs> 야, 능이는 안 보이고 완전히 참싸리 군락을, 예, 줄 참싸리 군락을 만났습니다. 이게 보시죠? 쭉 이렇게 쭉 원을 그리죠? 이렇게 원을 쭉 이렇게 원을 그리죠? 저 앞에까지. 야, 대충 쉬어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한 스물 몇 송이 되네요. 아, 완전히 다 성장을 하고 이제 올라오는 것들도 있고. 아, 이런 거는 좋죠. 예, 쭉, 쭉쭉. 아, 여기는 완전히 곰팡이 잡고 맛이 가버렸고요. 쭉쭉. 야, 여기서 끝났네요. 이거 한 바퀴 쭉 내려가 가지고 하는 원을 그렸으면 더 좋았을 건데. 야, 좋죠. 야, 이게 좋습니다. 저 배낭 있는 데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아, 이 밑에까지 하나 있네요. 이 밑에, 아, 여기까지 있네요, 여기까지. 야, 그래서 그래도 올 들어서 최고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이게 참싸리 군락 줄로 서 있는 게 최고 아주 멋지게 이게 줄을 그리고 서 있네요. 야, 예전에 여기 다녀갈 때 이거 줄싸리 군락을 못 봤거든요. 이 참싸리가 이렇게 줄로 되어 있는 거 못 봤는데, 올해 뭐가 이게 환경이 맞았는가 봅니다. 이렇게 쭉 저 배낭인데부터 쭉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야, 올해 제가 본 것 중 줄싸리, 참싸리 군락 중에서 첼로 이쁘게 아주 멋있게 이게 줄을 딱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줄이 아니죠, 원을 그리듯이 딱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갖고 딱 여기까지 떨어지네요. 아유, 멋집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채취를 해가지고 한 자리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모아놨는데, 보십시오. 이런 거는 보라색이죠. 이런 거는 보면 보라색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색깔 약간 갈색하고 비슷하죠. 이 갈색하고 비슷한 거는 이게 이제 오래돼 가지고 색깔이 빠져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게 색깔이 빠진 것들은 무게도 가볍습니다. 무게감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완전히 다 성장을 해가지고 이런 때 이제 성장했다는 뜻이거든요. 이럴 때 비 한번 와버리면 다 썩어갑니다. 제가 때마침 잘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보라싸리 참싸리도 이 색깔이 이렇게 보라 색깔이 있고 또 갈색하고 비슷한 색깔이 있고, 원래 작았을 때부터 이렇게 그럽니다. 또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는 보십시오. 이봐. 성장을 더 이상 못하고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게 변형적으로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런 게 가끔가다 보면 나옵니다. 작다고 해서 더 성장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여기는 더 이상 성장이 안 되는 곳입니다. 여기도 참싸리가 있네요. 참싸리가. 저 앞에도 있네요. 나름 줄입니다. 줄. 여기 이렇게 조그만하게 지금 낙엽 밑에 있죠. 이렇게 이게 쭉 연결되어 갖고 이렇게 이게 쭉 가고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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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죠. 저기 있죠. 안쪽까지. 저 밑에까지 있네요. 와, 줄이네, 줄. 야, 줄참싸리네, 줄참싸리. 와, 이 밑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전히 줄이네, 줄.
아, 이게 생강나무가 있어가지고, 예, 잘 몰랐는데, 예, 아니 줄이네, 줄. 저 앞에까지 줄싸리. 야, 줄싸리 군락 두 번째 만납니다 오늘. 아, 여기는 조금 작네요. 예, 큰 것만 몇 개 하고 그냥 놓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능이 보러 왔을 때 완전히 큰 거, 크고 건조된 거 한번 채취 한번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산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먹구름이 막 잔뜩 몰려왔는데요. 예, 비는 아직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산행한 걸 대략 간추려 보자면, 올능이 버섯 보러 올라갔는데 아직은 없습니다. 예, 아직 좀 포자도 형성이 안 됐고요. 새끼들도 없습니다. 한 10여일 후에 다시 올 겁니다. 그 대신 참싸리 줄군락을 만났습니다. 두 군데 만나고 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참싸리들 만나서 한 10여 킬로 정도 채취를 하고 하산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